후안치 큐쓰리 산악 전기 자전거는 이천 와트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도시와 오프로드 모두에서 뛰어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최대 속도는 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넘고 한 번의 충전으로 삼십일에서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럭셔리한 디자인과 두 좌석 구조로 친구와 함께 탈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구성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전기 자전거는 일상적인 이동뿐만 아니라 모험적인 라이딩에도 적합합니다. 이 제품은 오이엠 양육 전기 자전거입니다. 이 자전거는 삼백오십 와트 메가 납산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어 최대 속도는 삼십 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에 이릅니다. 전원당 주행거리는 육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도심에서의 활용에 적합합니다. 십사 인치 크기로 설계되어 두 좌석이 가능해 가족과 함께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스타일리시한 표준형 디자인으로 실용성과 세련됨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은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성인용 IDOTATA 에스 세븐 전기 자전거는 놀라운 성능과 스타일을 자랑합니다. 사십팔 볼트 칠십 암페어시의 듀얼 배터리를 장착해 최대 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천 와트의 강력한 모터 덕분에 속도는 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넘어서며 스노우 마운틴에서도 문제없이 주행할 수 있는 사 점 오 팻 타이어가 특징입니다. 두 명이 앉을 수 있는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편안한 라이딩을 보장하며 모든 환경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는 이 전기 자전거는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 제품은 접이식 부모 자식 전기 자전거 엑스제트에이비입니다. 이 자전거는 고탄소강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삼 인승 리튬 배터리를 장착해 이동이 편리합니다. 십이 인치 바퀴와 삼백오십 와트의 강력한 모터를 탑재하여 최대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로 주행 가능하며 한 번 충전으로 삼십일에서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두 좌석의 설계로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라이딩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도 용이하니 일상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제품은 맞춤형 가정용 전기 자전거입니다. 이 자전거는 삼백오십 와트의 파워풀한 모터와 사십팔 볼트 리튬 배터리를 장착하여 최대 속도 오십 킬로미터 매 시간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한 번 충전으로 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어 여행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이십 인치 스포크휠 디자인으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며 전격 사용자 수는 이 명으로 설계되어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표준형 스타일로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어 초보자에게도 적합합니다. 도시 내에서의 이동이 더욱 편리해질 이 자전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DEEPOWER 성인용 접이식 전기 자전거는 럭셔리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천 와트의 강력한 모터와 사십팔 볼트 이십오 에이치 배터리를 갖추어 최대 속도는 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초과하며 한 번 충전으로 육십 킬로미터 이상 주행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타이어 덕분에 다양한 지형에서 안정적으로 주행 가능하고 이 좌석 설계로 친구와 함께 즐길 수도 있습니다. 접이식 구조로 보관이 용이해 실용성 또한 뛰어납니다. 산악 자전거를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새로운 전기 삼 륜 자전거는 오백 와트 모터와 사십팔 볼트 십 점 사 아 리튬 배터리를 장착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특히 이십 인치 휠 크기로 산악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죠. 다기능형 디자인과 성인용 보관 바구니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접이식이 아니라는 점은 아쉽지만 튼튼한 구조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전기 자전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제품입니다. AKEZ 전기 자전거는 도시 통근자와 산악 라이더 모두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삼백오십 와트 모터와 삼십육 볼트 십삼 에이치 배터리 덕분에 최대 속도는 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에 이르며 한 번의 충전으로 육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알루미늄 합금 구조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이십육 인치 타이어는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 안정적인 주행을 지원합니다. 이 자전거는 두 명이 탑승할 수 있는 다기능형 디자인으로 일상적인 통근과 레저 라이딩을 모두 소화할 수 있습니다. AKEZ 전기 자전거로 보다 편리하고 즐거운 라이딩 경험을 만나보세요. 이 제품은 이유재고 십사 인치 접이식 전기 세발 자전거입니다. 이 자전거는 성인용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두 개의 바구니와 좌석을 갖추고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 최대 육십 킬로미터의 주행거리를 자랑하며 탄소 강철 구조로 내구성도 우수합니다. 무엇보다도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보관과 이동이 간편해 일상에서 매우 유용할 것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도시를 누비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